제가 질문할
제 이름은 이상현. 처음에는 키즈런으로 가다가 재미있어서 육상으로 왔습니다. 운동은 4학년 때부터 쭉 해왔습니다. 대회 준비할 때 딱 소년체전 준비할 때 스피드 훈련이 참 중요하다 생각, 스피드 훈련을 위주로 했습니다. 이봉주처럼 마라톤 선수를 되는 1학년부 전부 다 금메달 따는, 이것만 뛰면은 이제 메달 딴다. 산도 뛰고 계단도 뛰고 운동장도 뛰고.
그럼 엄청 힘들겠네.
네. 그때 힘들었습니다.
학교는 홍남초등학교고요. 이름은 정재희, 재미있어서 좀 하게 됐습니다. 그냥 인터벌이라고 했는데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왔다 갔다 <clears throat> 하는 거 있는데 그런 네. 멋지고 훌륭한 선수로 육상 선수요. 네. 달릴 때 생각은 막 스케줄을 성공하자, 막 이거 해야 된다, 그냥 그런 거 생각을 많이 해요. 2024년 11월 초쯤 그때 충청남도 학생체육대회라 있는데 거기에서 800m 금메달을 땄어요. 첫 금메달이어서 기분이 좋았어요.
홍남초등학교 4학년 2반 권민재입니다. 뭔가 운동을 하고 싶어서요. 뭔가 좀 멋있어 보였어요. 힘들어요.
힘들어요.
포환을 약간 좀 잘하기 위해 그런 보강 같은 걸 해요. 허들이나 웨이트나 이런 거요. 약간 공 같은 거 올리는 때 손을 약간 포환처럼 여기다가 올려놓는 그런 게 있어요. 새해 5학년 때 8m 던지기요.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아마도 운동 쪽으로 가지 않을까요?
홍남초등학교 3학년 이승민입니다. 작년 5월 중순쯤에 충남체전 동메달이에요. 달리면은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서요. 운동을 다 끝냈을 때 끝나면은 통증이 조금 와요. 80m 11초 때 들어가기. 올림픽 나가서 금메달 따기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
홍복초등학교 4학년 2반 정아름입니다. 군대 입상 후 학교 담당 선생님과 코치님이 하는 게 어떠냐고 권유해 보셔서 하게 되었습니다. 고무줄 잡아당기는 거랑 또 던지는 걸 집중적으로 했습니다. 약간 포환 던지고 기록을 깨는 그게 희열감이 느껴져서 약간 좋은 것 같아요. 대회 날 마지막 거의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훈련 기록을 쟀는데 제가 원하던 기록과 상상 좀 많이 떨어졌어가지고 속상했던 날. 전지훈련 갔을 때 코치님이 정해준 포환 신기록 7m 달성하기입니다. 육상 선수나 아니면 그냥 육상 선수일 것 같습니다. 기분이 안 좋았을 때를 생각하면서 던지면 기록을 잘 나오는 그런 것 같아요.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자.
홍북초 4학년 박송이입니다. 그 학교 체육 시간에 잠깐 높이뛰기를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한번 해보라고 하셔서 하게 됐어요. 높이뛰기를 뛰었는데 기록이 잘 안 나왔을 때 전국체전을 나갈 수도 있는데 거기서 1등을 하는 게 제 꿈이에요. 우상혁 같은 높이뛰기 선수. 못해도 괜찮으니까 열심히 하자. 충남 학생 체육대회 한번 나갔었어요. 거기서 1등 했어요.
홍주중학교 예비 1학년 이재영입니다. 포환 던지기 하다가 원반으로 이제 바꾸게 되었어요. 한동안 실력이 전혀 안 늘고 가만히 멈춰 있을 때가 가장 힘들었어요. 참고 끝까지 노력하니까 자동으로 극복이 된 것 같아요. 소체 선발돼서 저 결승까지 가는 겁니다. 자세를 정확히 하는 것을 중요하게 하고 있어요. 학생체전 금메달 땄어요. 그게 운동 2년 가까이 하면서 첫 메달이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훈련이 많이 힘들어지고 거기서 친구들이랑 자고 생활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홍남초 5학년 4반 이정윤이고요. 친구들이 추천해줘서 키즈런 다니다가 코치님들이 육상 해보자고 해가지고 들어가서 코치님이 높이뛰기를 추천해줬어요. 무릎이 아파요. 무릎이. 처음에는 몰랐다가 하다 보니까 흥미가 생겼어요. 이번 대회 때 메달 따보기. 지도자가 돼. 저걸 넘고 싶다. 할 수 있다. 뛰어갈 때 리듬 맞추기.
안녕하세요. 저는 용봉초를 다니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살 빼려고 했는데 갑자기 그냥 무심코 던져봤는데 잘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하게 됐습니다.
KBS 전국대회에서 2등? 그러니까 던지기 전에는 약간 생각할 때는 여기까지 더 넘겨보자 하고 생각하고, 던질 때는 잘 안 나갈 때는 약간 좀 슬픈데 아쉽기도 하고, 잘 던졌을 때는 신나고 약간 기분이 많이 좋아요. 올해는 그냥 메달은 전국 한 3위 정도, 2위, 3위 정도 목표라고 있고, 꿈은 그냥 일단 운동선수로 갈 거고.
홍성여자중학교 1학년 김예령입니다. 처음에 3학년 때 키즈런 하면서 5학년 되고 키즈런 하는 저희 양강민 선생님이 육상 해보자 추천해가지고 들어가게 됐어요. 그렇게 해서 코치님이 높이뛰기를 추천해줘가지고 지금까지 쭉 계속 하고 있어요. 힘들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재밌어요. 높이뛰기 뛰거나 기록이 안 올라갈 때 대회 때 자꾸 걸리거나 그럴 때 이번 연도 소체 1등 하는 거예요. 작년에 도대회 했을 때 165까지 넘은 적이 있었어요. 세계대회 나가서 좋은 기록 세우고 메달 따는 거? <laughs> 약간 체중 관리나 아니면 높이뛰기 자세 같은 거에 되게 집중하고 있어요. 이번 연도에는 꼭 소체 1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홍성여자중학교 2학년 박혜린입니다. 초등학교 3학년 때 코치님이 육상 한번 해보라고 해서 소년체전 나가서 받았던 것 같아요. 자세에 신경 쓰고 그리고 대회 전날에는 잠을 일찍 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창을 던질 때 잘 나갔구나, 아 이건 잘못 던졌구나 이렇게 해서 자세를 고치려고 하는, 네, 딱 어깨에서 느낌이 나요. 6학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. 합숙을 한 달 동안 했는데 그때 숙소에 있으면서 그냥 혼자 있었는데 힘들었어요. 이번 대회 다 정관왕 하는 게 꿈입니다. 아시안게임 나가서 메달도 따고 이제 세계대회 나가서 이름을 알리고 싶어요. 열심히 해서 멋진 선수가 되겠습니다. 멋진 선수가 되겠습니다.
괜찮을 것 같은데 다 얘기한 것 같아요.